뮤즈 오브 스맨파 온라인 대중평가 점수를 합산한 세미파이널 최종 순위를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파이널로 직행할 첫 번째 크루 대망의 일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일 위를?
앞서 뮤즈 오브 스맨파 전문
저스트절크일 것 같은데.
저절일 것 같아.
전 개인적으로 저희가 진짜 일 등이라고 생각을 해요.
파이널 진출 크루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명예 일 위 크루는 바로
진짜 제발.
제발.
명예 일 위 크루는 바로 엠비셔스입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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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미파이널 최종 일 위 엠비셔스는 조회수 육십삼만 사백육십 회, 좋아요수 십삼만 육천구백팔십이 회로 온라인 대중평가 삼 위를 기록해 천 점 중 구백 점을 얻었습니다.
형들한테 너무 미안하고 누나들한테 너무 미안했는데 탈락을 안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도 좋았다기보단 그냥 슬펐던 것 같아요.
오천님 스트릿맨파이터 No Respect로 시작했지만 세미파이널 최종 일 위로 마음고생이 심하다고 들었는데 현재 심경이 어떠신가요?
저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.
부담감이 컸나 봐.
어, 너무나도 그냥 계속 마음에 짐이 있었어서 그냥 형들 그냥 기대에 부응하지 못한 것 같고 라치칸 누나들 너무 감사합니다.
저희는 사실 오늘 잘, 잘 해야 탈락 배틀이라도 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었고 그래도 열심히 하라는 뜻으로 주신 거라 생각하고 파이널에서 좋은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파이널 진출을 축하드립니다. 파이널로 직행할 두 번째 크루 세미파이널 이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 크루는 이번 뮤즈 오브 스맨파 전문 심사단 평가에서 상위권을 기록한 크루입니다.
위댐 저스트절크
저스트절크
제스터.
우린 거 아니야? 편차가 많이 안 나잖아. 위댐 아니면 저희.
이 위 크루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널 진출 명단에 당당히 이름을 올릴 이 위는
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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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저스트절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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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스트절크.
좋은 성적으로 마무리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있어요.
이 위 크루는 바로 저스트절크입니다. 저스트절크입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세미파이널 최종 이 위.
고생했어, 고생했어. 잘했어.
세미파이널 최종 이 위 저스트절크는 일 위인 엠비셔스와는 삼십삼 점 일사 점 차이로 엠비셔스가 가산점을 받지 않았다면 순위는 뒤집혔을 겁니다.
우리 우리 가산점 하나라도 못 받았으면 이 등으로 갔겠다.
저스트절크의 리더 영제이님 최종 이 위로 파이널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. 현재 소감이 어떠신가요?
파이널 때는 격이 다른 무대를 보여드리겠다고 약속을 드리면서 저희 영혼을 갈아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
네. 이도 갈고 영혼도 갈고
다시 한번 저스트절크의
다 갈고.
자, 이제 파이널 진출까지 남은 자리는 단 두 자리입니다. 뱅크투브라더스, 어때, 원밀리언, 위댐보이즈 이 중 두 크루는 오늘 밤 스트릿맨파이터를 떠나야만 합니다. 자, 그럼 지금부터 파이널 생방송에 진출할 삼 위 그리고 탈락 위기에 놓일 사 위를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
삼, 사 위를 바로.
아, 씨.
원밀이 삼 위일까 위댐이 삼 위일까 그거지 않아요 지금?
뱅툴 수도 있지.
잘하면 사 등 할 수도 있겠는데 우리.
운명의 기로에 선 삼, 사 위는 지난 글로벌 K-댄스 미션에서 엑소 대진으로 맞붙었던 두 크루.
저희는 이 프로그램의 새로운 세대로 입증을 하려 나왔기 때문에
혹시 넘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셨어요?
아,
너무 만나는구만. 아.
위댐보이즈입니다. 원밀리언.
그래서 이렇게 돼.
위댐보이즈입니다. 한 크루는 안전하게 파이널 생방송으로 진출, 한 크루는 탈락 위기를 직면하게 됩니다.
육십오 점 차이밖에 안 나는데 육십오 점 차는 대중투표로 바로 뒤집을 수 있지.
자, 원밀리언의 리더 백구영님, 삼 단계 글로벌 K-댄스 미션 최종 삼 위, 사 단계 메가크루 미션 최종 삼 위, 원밀리언의 순위를 예상해본다면 몇 등일 것 같나요?
배틀 빨리 하고 싶습니다.
오.
자, 그리고 위댐보이즈의 리더 바타님, 지난 메가크루 미션에 이어서 다시 한번 탈락 위기입니다. 파이널 진출과 탈락 배틀 기로에 선 지금 위댐보이즈의 결과를 예상해본다면 몇일 것 같나요?
잘 모르겠고요. 매회 피가 마르고요. <laughs> 수명이 깎이는 기분인데 더더욱 더 성장하겠습니다. 너무 겸손해지네요.
자, 그럼 탈락 위기에서 벗어나 파이널 생방송으로 향할 삼 위 크루부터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이널 생방송에 진출할 삼 위 크루는 온라인 대중평가 강자 원밀리언일까요? 아니면 가산점을 가지고 시작한 위댐보이즈일까요? 자, 삼 위 크루는 바로
아 진짜 진짜.
위댐보이즈입니다.
최종 삼 위로 파이널 직행 티켓을 거머쥔 마지막 크루는 바로 위댐보이즈였습니다.